히브리서 4장 말씀을 봅니다. 히브리서 4장 우리 14절에서 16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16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큰 소리로 봉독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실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자, 우리 이강이 찬양 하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2034.
내 삶에 깊은 슬픔이 찾아와서 엉망이 괴로웠지만 또 흔들렸지만 그 아픔의 시간 통해 이전엔 몰랐던 은혜와 기쁨을 맛보았죠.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감사는 얼마나 작은 데서 시작되는지, 절망은 얼마나 나를 죽게 하는지, 소망은 얼마나 큰 힘을 주는지, 내 고통까지도 사용하시어 생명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시는 주. 사랑 안에 있다면 나의 이 고난도 큰 축복이란 걸 깨닫게 하셨죠. 내 모든 것 주님 감사해요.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따라합니다. 시험으로서의 고난. 안 들리세요? 시험으로서의 고난.
시험으로서의 고난.
오늘의 말씀의 제목입니다. 여러분, 시험으로 번역된 낱말을 이렇게 보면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시험에 대한 낱말이 두 가지. 몇 가지? 두 가지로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학생들이나 또 우리 신앙인들이나 하는 시험이 있습니다. 그 시험은 어떤 시험일까요? 예, 실력이 어느 정도 되나 보기 위해서 테스트하는 시험이 있습니다. 과연 저 학생이, 저 고등학생이, 저 대학생이 실력이 어느 정도 된가 하기 위해서 테스트한 시험이 있습니다. 예. 이 첫 번째 시험은 우리 외모로서는 알 수가 없어요. 보면은 다 똑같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막상 시험을 치게 나면은 거기서 실력이 나타나지요. 겉으로는 똑같이 보여요. 저 사람도 공부 잘하게 보이고 이 사람도 공부 잘하게 보이는데 이 땅에 시험을 딱 치고 나면 거기서 실력이 나타난 거죠. 이게 바로 첫 번째 테스트 실력입니다. 둘째는 유혹에 대한 시험이죠. 이 시험은 어떤 길인가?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게 하려는 사단의 활동을 가진 그 시험이죠. 우리가 올바로 가고 있어요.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지시한 대로 바른 길을 가고 있습니다. 바른 길을 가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덕을 쌓아가며 기쁨을 주며 즐겁게 하며 아름답게 열매를 맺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시험들은 대개 어떤 공에 고난이라는 방법으로 사용되는 거죠. 여러분, 용광로에서 금을 단련하듯이 고난으로 사람을 시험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시험으로서의 고난을 너무너무 많이 겪으셨었어요.
십자가에 지시기까지 많은 고난이 있었습니다. 많은 아픔이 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전번째 시험이나 두 번째 시험에는 누구에게든지 다 다가옵니다. 예. 내가 살았다는 그 증거가 있다면 이 시험들은 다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여러분들 15절 말씀이죠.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실 이로되 죄는 없으시다 그랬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에 자진을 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왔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게 되었고 그런 와중 속에서도 많은 시험을 받으셨다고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전혀 죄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2절 23절 말씀도 역시 저는 죄를 범치 아니하시고 그 입에 궤사도 없으시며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않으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신 자에게 부탁하시며, 우리 예수님은 고난을 받으시되 그들에게 위협을 하지 않았다 했습니다. 많은 자들에게 유혹도 있었고 욕을 받았고 또 조롱도 받았고 수치는 그 모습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들에게 조롱하지 않았고 욕하지 않았고 수치는 그런 말을 하지 아니했다 그랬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에요. 누구를 막론하고 다 죄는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만큼은 죄가 없으시다고 그랬었어요. 형벌은 언제든지 죄의 몫입니다. 우리의 형벌, 그것은 죄의 몫이에요. 형벌은 죄가 없는 사람에게 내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형벌을 받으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돼서 죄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비록 육을 입고 오셨지만은 죄가 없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가진 모든 고난과 그 아픔과 고통 속에서 결국에는 십자가에서 그 모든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죽기까지 희생하셨다고 그랬었습니다.
그분이 왜 죄가 없는데 그런 형벌을 받으셨다고요? 왜 그분은 죄가 없는데 그런 모욕과 그런 조동과 그런 수치의 그런 모습으로 있었을까요? 예, 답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죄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죄가 없으시지만은 그 십자가를 지시고, 예, 우리의 모든 죄를 감당하시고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실 무죄한 자가 남을 대신하며 죽기까지 죄악을 담당한다는 것은 참으로 힘든 일이죠. 아무 죄가 없는데 누군가를 그 죄를 위해서 죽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혹시 있을지라도 그것은 진실한 사랑의 발로에서 보다는 충성심이나 의무감으로 인하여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원수를 위하여 목숨까지 바치는 일은 불가능하지요. 하지만 무죄하신 우리 예수님은 원수요 죄인 우리 인간을 위해서 그 십자가에서 희생하시며 그 목숨을 우리의 대제성물로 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거룩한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갈릴리의 그 목수의 요셉의 아들로 나셨지만 본래 신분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죄와는 전혀 관계가 없는 분이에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죄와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예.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해서 의에 제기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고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예. 그들은 한결같이 인간 그 예수만을 부각시키려 하는 거죠. 인간인 예수 그리스도만이. 한 사람의 위대한 종교가 자기를 희생하는 사랑의 실천과 위대한 도덕 선생 정도로서 그분을 격하시는 자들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시며 그 흠과 티가 없는 바로 어떤 분이시다? 거룩한 분이시다 그랬었습니다. 예, 우리의 똑같은 인간이셨어요. 육을 입으셨어요. 감정이 있으신 분입니다. 예, 예. 그러지만 그분은요, 어떤 분이라서요? 흠과 티가 전혀 없으신 그런 거룩한 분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인된 인간이 감히 접근할 수 없을 만큼 거룩한 분이죠. 그분이 감히 우리가 접근하기 힘들 그럴 정도의 거룩한 분입니다. 아주 신실합니다. 예. 우리 인간을 위해서 고난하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시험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빌립보 2장 6절 8절에 그랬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도 우리 예수님은 자기를 온전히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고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우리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요? 우리 예수님은 인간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죄인의 몸을 입으셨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죠. 그분은 우리와 전혀 다른 신분을 가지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해서 자기를 낮추신 거죠. 우리가 전혀 다른 신분은 어떤 거예요? 우리는 죄인지요. 그분은 죄가 없으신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허물이 많습니다. 티가 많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인간이 털어서 먼지 안 난 사람 없다 그러죠. 우리 인간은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그만큼 허물이 너무 많아요. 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인간이었지만은 그 허물은 전혀 없으신 분입니다. 아무리 예수님을 흔들어 털고 또 턴다 할지라도 그분에게서는 어느 티 하나 차일 수 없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도 스스로 죄인과 같이 되셨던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셨어요. 전혀 죄가 없는 분이에요. 전혀 티가 없는 분입니다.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십니다. 그런데도 스스로 낮아지시고 스스로 죄인같이 되셨습니다. 죄인으로 취급되셨고 인간과 한결같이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것은 태초부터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를 보여달라는 제자의 요청에 그분이 주님 그 답변 나를 본 자가 아버지를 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신이 누구인지를 구체적으로 가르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성자 예수님이 우리와 같은 육체를 입으시고 세상에 오셨다는 거지요. 왜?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그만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오신 줄 믿습니다. 사랑으로 그 고난을 받으시고 사랑으로 낮아지시고 사랑으로 그 십자가를 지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셨습니다. 사랑으로 그 고난을 받으신 겁니다. 그 채찍을 맞으신 거예요. 그리고 온 인류의 그 질병을 그 예수님께서 지신 줄로 믿으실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이요, 우리 모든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죄인과 같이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 많은 고난을 당하셨죠. 여러분, 혹시 채찍에 맞아 보셨어요? 여기서 채찍에 맞아 보신 분 없을 거예요. 예, 채찍에 맞아 보신 분은 없습니다. 예수님만큼 고난 받으신 분이 있을까요? 여기에서는 없을 거예요. 예수님처럼 그 모욕과 그 수치와 그 조롱을 받아보신 분이 있을까요? 여기에서는 없습니다. 예. 왜 예수님 그 고난을, 그 조롱을 받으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하셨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자녀의 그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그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주의 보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기 위해서 그 핍박을 받아야 됐고 그 고난을 받아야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사랑의 주님이시고, 그래서 우리가 저 십자가는 고난의 십자가요 사랑의 십자가라고 우리가 흔히 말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답은 정확한 겁니다. 분명히 저 십자가는 고난의 십자가요, 저 십자가는 희생의 십자가요, 저 십자가는 사랑의 십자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우리의 고난을 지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지셨고 우리의 아픔을 지셨고 우리의 허물을 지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큰 은혜를 베푸신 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에베소 2장 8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것은 선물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느 대가를 치러서 그 은혜 입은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무엇을 지불해서요? 우리가 땀을 흘려서요? 우리가 매일 기도해서요? 그 은혜 입은 거 아닙니다. 은혜는요, 우리에게 그냥 주신 겁니다. 조건 없이 주신 거예요. 아무 조건 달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은혜는 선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우리는 자랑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죄인들을 긍휼히 여기신 게 바로 우리 예수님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죄인들을 향하신 그 긍휼에서 비롯됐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늘 기억해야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그분의 죽음이 운명적이었다고 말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분의 운명이라고 그래서 말을 안 돼요. 예, 왜요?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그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운명이라고 우리가 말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예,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신을 내어주신 것은 타의에 의해 아니라 자의에 의해서 스스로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생명을 주신 줄로 믿으실 바랍니다. 스스로 그 십자가를 지신 줄로 믿으실 바랍니다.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신 그 결단이었었습니다. 그분의 결단이었었어요. 그분의 사랑의 결단이었었습니다. 그분의 우리의 모든 죄의 그 건지시기위해서 아주 결단이었단 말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은요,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선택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 자에게 구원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셨어요. 어떤 노력이 아니라 믿는 자에게 우리 주님 이 땅에 오신 것을 믿음으로, 그분이 채찍에 맞으심을 믿음으로, 그분이 죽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믿음으로, 그분이 다시 오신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뭐요? 구원의 그 영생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외모가 아니란 거죠. 우리 지식이 아닙니다. 예, 우리가 어떤 특별한 것을 많이 해서 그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은혜는 무조건적입니다. 믿기만 하면, 어떤 대가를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기만 하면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빈부 기초를 막론하고 재물이 있든지 없든지 가난하든 마든지 간에 우리는 오직 믿기만 하면은 하나님의 그 순간 우리에게 그 구원의 은혜의 선물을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구원이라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은 쉽고 어떻게 보면 또 간단하고 어떻게 보면 또 우리가 어렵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예, 우리 믿음으로 생각해 봤을 때에 이 구원은요, 쉽고 간단한 거예요. 예, 우리가 계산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예수님 말씀대로 그대로 믿기만 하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질 것도 없어요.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계산해 볼 것도 없어요. 우리가 깊이 마음에 가진 것도 없습니다. 무조건 믿기만 하면은, 예, 언제고 믿기만 하면 믿는 그 순간 우리에게 새 생명이 주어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인간의 무지와 완악함에서 우리가 구원받지 못한 거예요. 예, 지금 우리가 전도를 해도요, 그들의 마음을 보면은, 그들의 생각을 보면은, 그들의 계획을 보면은, 앞으로 미래 장래를 보면요, 모든 게가 악하기 때문에, 완악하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한 거예요. 그것을 간직하지 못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거부하는 거예요. 버리는 겁니다. 외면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구원을 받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 구원받지 이유가 뭐예요? 사단의 역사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라고 권해도요, 전도해도요, 그들의 거절한 것은요, 그들과 마음속에 그 주의 모든 환경에 누가 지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단의 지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해도 완악하게, 완강하게 거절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의 지식이 부족해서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어디에 묶여있기 때문에, 어둠의 사단에 묶여있기 때문에 그들이 복음을 전해도 그들은 거절하고 그들은 완강하게 거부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모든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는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으셨기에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고뇌와 우리의 그 모든 고통을 다 알고 계신 줄로 믿으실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통 속에 그분이 오시고 그 아픔 속에 그분이 오시고 고난 속에 그분이 오셔서 우리에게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 주시면서 영원한 주의 그 나라에 그 보좌에 함께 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요, 거룩한 하나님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전혀 죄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 인간에 똑같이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만은 시험을 받으셨고 고난이 있었고 아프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희생하셨던 그 이유는 오늘 저와 여러분 때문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 우리의 아픔, 우리의 질고, 우리의 그 모든 문제를 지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를 지시고 마지막까지 다 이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예수를 바라보면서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정말로 고난 속에 그분을 의지하시고 그분께 모든 것을 내려놓으실 때에 한 주간도 주님은 내 모든 삶 속에 함께 하시면서 보살피면서 승리하시도록 새 힘을 주시고 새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 귀한 은혜